<laughs> 자, 오늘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
아, 아이디가 지금 현재 봐서는 처음 유튜브 올리려 하는데 어떻게
예, 시험 동영상을 지금 올리는 중이에요. 시험 동영상 올리고 저는 이제 유튜버 강강동호라고 명상 방송을 이렇게 진행하는 사람입니다. 자, 저 앞에 저희 가족들이 있는데 가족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민경아 한번 인사하세요. 예. 예, 엄마도 인사하고요. 예. 지금 이렇게 유튜버를 처음에 이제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카메라가 휴대폰 카메라 쓰고 있어요. 휴대폰 카메라 장점은 이동성이 좋죠. 그런데 조금 이제 농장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 산행을 한다거나 이런 걸 찍을 때는요, 액션캠 아니면 뭐 브이로그용 카메라 이런 것들을 따로 사셔야 됩니다. 브이로그 카메라를 사시는 것이 저희 아버지한테는 유리한 상황이 되겠죠? 그렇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 자. 왜 그만해? 왜 그만해? 왜 아빠 뭐 왜?
아니, 얼굴에 이런.
아니, 얼굴에 왜? 뭐가 문제야 된다고. 자, 지금 같은 이제 유튜버를 처음에 이제 사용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 것을 아버지한테 알려주고 그것을 지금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시험 동영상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예. 카페에 오늘 날씨도 좀 따뜻하고요. 비도 좀 오는데 다들 이제 좀 옷도 얇은 옷 입으시고요. 뭐 저희 어머니는 추워진다는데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춥긴 뭐 개뿔 추워.
야, 뉴스에서 춥다 그랬거든.
아, 기상청 말은 100% 믿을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기상청 말은 100% 믿을 게 아니에요.
100%는 아니지만 80%는 믿어야 돼.
아, 저는 그래 보지 않습니다. 기상청보다는 자기 주관을 믿으세요. 주관을. 그게 맞다 봅니다. 자, 오늘은 시험 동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